여러분들 유튜브에 이상한 영상이 자꾸 추천되거나 안 본 영상인데 봤던 흔적이 있다. 이런 경우 유튜브 비밀번호를 바꿔도 계속 시청 흔적이 남습니다. 이건 결국 여러분들은 해킹 당하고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가끔씩 시청 기록 확인으로 해킹 당하고 있나 체크를 해야지 여러분들이 보안을 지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해킹 당하고 있나 시청 기록 확인하는 방법부터 봅시다. PC로 유튜브 들어가셔서 이 아이콘을 누르시면 구글 계정이라고 나옵니다. 이거를 클릭해 볼게요. 두 번째는 데이터 및 개인정보 보호, 이거 누르고요. 세 번째는 유튜브 시청 및 검색 기록, 이걸 누릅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어떤 영상이 시청됐나 기록이 나오지요. 기록을 보다 보면 내가 절대 안 볼 것 같은 희한한 영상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은 해킹 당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왔으니까 시청 기록 삭제 방법부터 잠시 보고 갈게요. 쉽습니다. 아까 시청 기록 부분에서 여기 삭제 이 부분을 누르시면 시청 기록 간단히 제거할 수 있습니다. 쉽죠? 자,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이상한 시청 기록 특징이 있습니다. 바이러스를 검사해도 안 나옵니다. 그리고 유튜브 비밀번호를 바꿔도 계속 해킹되죠. 이 바이러스 검사에도 안 나오는 해킹을 탈출하는 방법 봅시다. 해킹 탈출하기 앞서서 당연히 바이러스 검사는 필수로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이게 오늘의 핵심인데요. 확장 프로그램을 검사하셔야 됩니다. 자, 브라우저 오른쪽에 점 3개 있죠. 클릭하시고 도구 더보기 두 번째 클릭, 세 번째 확장 프로그램 누릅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이 나올 거예요. 구글 Document 오프라인 삭제, 로지텍 Smooth Scrolling 삭제, 이런 것들을 일단 삭제하시고요. 나와 있는 거 일단 필요 없는 것 다 삭제하십시오. 이런 것들은 공식적인 프로그램이라서 상관없지만 굳이 잘 모르시는 분은 안 쓰셔도 되니까요. 삭제하는 게 낫습니다. 자, 여기서 오늘의 메인이죠. 해킹 의심 확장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것들입니다. 크롬에서 뒤로 가기 할 때 옛날에는 키보드의 백스페이스 버튼 누르면 뒤로 갔습니다. 근데 이제 그 기능이 없어졌죠. 이 프로그램들은 키보드로 뒤로 가기 기능을 도와주는 확장 프로그램들입니다. 이거를 설치하고 나니까 이렇게 얄궂은 시청 기록이 남더라고요. 즉, 저 확장 프로그램으로 계속 영상이 시청되고 있어서 비번을 바꿔도 고쳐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결론은 이상한 시청 기록이 있다. 그러면 확장 프로그램을 삭제해 보십시오. 그렇게 하면 해결될 겁니다. 이런 불필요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해킹 가능성이 있으니까 시청 기록 검사를 틈틈이 하십시오. 이거는 내가 어떤 프로그램을 설치할 때 무조건 다음 다음 누르는 습관을 가진 분이 있어요. 그럴 때 나도 모르게 설치될 수 있으니까요. 꾸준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쾌적하게 컴퓨터를 관리하는 방법은 제가 영상으로 따로 올려놨으니까 링크로 확인해 보십시오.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은 계속 컴퓨터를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끝!